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든 이의 가슴을 따뜻하게 물들인 바로 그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가족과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한 장민호님의 결혼식, 그 감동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화사한 미소와 진심이 어우러진 그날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화창한 가을 햇살 아래에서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야말로 한국 연예계에서 특별하고 아름다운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재능 있는 가수이자 아티스트인 장민호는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며 모든 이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결혼식은 서울의 고급스러운 행사장에서 열렸고 곳곳은 흰색과 금색으로 정교하게 장식되어 우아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생화로 장식된 공간은 낭만적이고 행복한 느낌을 선사했으며 부드러운 음악이 흐르면서 신혼부부의 새로운 여정을 축복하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이 모두 모인 결혼식은 특별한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장민호의 부모님은 전통 한복을 입고 환한 미소로 그들의 아들을 축하하며 자부심을 드러냈고, 연예계에서 친분이 깊은 동료들, 가수와 배우들, 그리고 뒤에서 일하는 스태프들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장민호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특히 이승기와 이영훈 같은 가까운 친구들은 일찍부터 와서 신랑에게 따뜻한 축하의 말을 전하며 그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장민호가 아름다운 신부의 손을 잡고 등장할 때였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집중되었고 신부는 순백의 웨딩 드레스를 입고 우아하게 등장하며 얼굴에 숨길 수 없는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장민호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그의 빛나는 얼굴이 결혼식장에 더욱 밝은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무대 중앙으로 나아가 서로에게 영원한 사랑을 서약했으며 예식은 엄숙하면서도 감동적인 순간들이 어우러져 많은 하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양가 부모님은 부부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전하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하객들은 그 순간을 함께 느끼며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히 장민호의 개인적인 행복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두 가족이 하나로 더욱 긴밀하게 연결되는 뜻깊은 날이기도 했습니다. 예식이 끝난 후 피로연에선 정성껏 준비된 한식과 세계 각국의 요리가 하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사람들끼리 웃고 떠들며 유명 아티스트들의 멋진 공연을 감상할 수 있었고, 그들은 에너지가 넘치는 무대를 선보이며 장민호와 그의 아내를 축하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